빌딩 숲과 지하철 노선이 지나는 도심에서 지진이 발생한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강남구에서는 지진을 주제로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을 벌였습니다. 지혁배 기자입니다.
수원으로 향하던 지하철이 지진으로 탈선합니다. 역무원들의 안내에 따라 승객들이 대피합니다.
네, 앞으로 조심조심 따라가 주세요.
역사 맨 끝, 지상으로 바로 연결되는 비상 통로로 행렬이 이어집니다. 다치거나 충격을 받은 승객들은 들것에 실리거나 부축을 받으며 빠져나갑니다. 역사 주변 대형 빌딩에는 지진의 여파로 건물에 화재와 정전이 발생했습니다. 긴급 출동한 소방차가 불길을 잡습니다. 인명 구조와 대피를 위해 군인들도 투입됩니다.
허브 빌딩이 반소되어 있으며 열차 10선가량이 탈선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보건소 앞마당에는 현장 응급진료소가 설치돼 사상자를 치료하고 인근 병원으로 이송합니다. 통합지원본부에서는 대책 마련에 분주합니다. 인근 구청과 적십자의 구호 물품도 속속 도착합니다.
강남이라는 도시가 지하 활용 공간도가 상당히 많은 도시고 지하에 움직이는 유동병력이 상당히 많습니다. 만약에 불의에 그런 사고가 발생한다고 하면 상당히 심각한 재난으로.
크고 작은 빌딩과 지하철 노선이 집중된 강남구에서 벌어진 지진 대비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에는 강남구청과 18개 유관기관이 참여했습니다.
분당선 열차가 탈선한 것과 관련해서 인근 건물에 화재가 발생했는데요. 거기에 대한 인명구조와 신속한 대피, 그리고 유관기관과의 협업을 통해서 재난대응 체계를 확립하는 데 이번 훈련의 주안점을 두고 있습니다.
재난대응 훈련은 풍수해나 지진, 화재 같은 각종 재난에 신속하게 대비하기 위해 매년 자치단체마다 주제를 정해 열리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혁배입니다.